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유월 칠일 현재 오후 두 시 이십 분이 지나가고 오늘 나스닥장 정리를 좀 하다가 이제 아이온큐 다음 주 월요일부터 과연 오늘 나왔던 이 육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야, 여러분들 제가 저번 영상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이야기해드렸지만 이 조정 단계 절대 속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그 이유, 그리고 지금 이 단계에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는 또다시 한 번 더 기대를 해볼 만한 자리가 너무나 완벽하게 다가왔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이번 주 한 주도 정말 수고 많았고, 어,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일들 있을 겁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상승 역시 이 나스닥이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지만 지수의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와줬고요. 물론 하락 또한 <laughs> 지수가 하락하는 것보다 더 크게 하락을 하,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일단 재료로서, 일단 저는 차트적인 부분이 가장 크다고 보는데, 일단 재료로서 볼 때, 어, 우리 최근 이 양자 컴퓨터 쪽에 대한 트렌드가 뭐냐면 이 아이온큐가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리게티 컴퓨팅이나 뭐 퀀텀 컴퓨팅이나 여러 가지 또 디웨이브나 여러 가지 각 종목들마다 호재가 나오면은 덩달아서 양자 쪽 섹터가 같이 동반해서 올라가거든요. 지금 이 퀀텀 컴퓨팅에 대한, 어, 긍정적인, 네, 긍정적인 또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동, 덩, 덩달아 이 아이온큐도 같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이제 봐야 되는데, 그래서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는 목표, 목표 주가를 약 십사 달러에서 이십이 달러로 상향 조정을 하였고, 이런 매수 의견을 유지하다 보니까 주가가 십사 퍼센트 정도 아이온큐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왔는데, 어, 그런 흐름이 아이온큐에도 분명 긍정적인, 어, 부분으로 지금 다가왔죠. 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앞으로 지수만 조금 더 받쳐준다라고 하면, 어, 우리가 기대했던 현재 아이온큐에 따른 조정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은 분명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고, 이게 전고점을 넘길지 신고가를 다시 돌파할지 않을지는 아직 몰라요. 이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단계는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기준, 우리의 기준과 근거, 원칙을 따져봤을 때, 어, 무조건 고점 넘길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그리고, 어, 나스닥에서 오늘 나왔던 이야기들을 좀 정리해서 살펴보자면, 결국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좀 나오긴 했지만, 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긴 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미국과 중국의 그 이제 이걸 좀 볼게요. 미국과 중국의 어, 무역전쟁이 이제 끝이 나고 더 이상 다시 한번 이제 정상회담을 한다고 하죠. 무역회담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일날 한다고 하고요. 여기에서의 긍정적인 소식이 지수를 끌어올렸고, 이러한 것들이 나스닥 뉴욕 증시를 일 퍼센트대 강세 마감으로 마-, 만들면서 거의 모든 또 종목들이 괜찮은 흐름으로 나왔고, 어, 또 한 가지는 이 테슬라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laughs> 유치한 말장난 싸움이 그래도 좀 화해 모드로 접어들면서 테슬라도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일단 아이온큐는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같아요. 변한 게 없습니다. 저는 이번에 나왔던 조정 단계가 네 번째 조정이 완성이 되었다 봐요. 그리고 제가 네 번째 조정 단계는 뭐라고 했습니까? 네 번째 조정 단계는 영 점 육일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 이 정확하게 이 고점과 저점을 이어봤을 때 피보나치 비율 영 점 육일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우리는 이 네 번째 조정 단계에서 다섯 번째 고점 타점이 과연 최근에 나왔던 이 빗각 추세선을 맞고 떨어질지 아니면 돌파를 한 이후에 신고가 돌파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줄지를 봐야 되는데, 이런 것들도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하는 기-, 그 기준은 이 마이너한 파동에서도 똑같이 임펄스로 주가는 올라갈 것이고, 이 임펄스에 대한 다섯 파동에 대한 고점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는 게 일단은 저희의 목표입니다. 목표이고, 일단 이 고점에서 저희는 전량 매도를 할 거예요. 왜냐면 하나의 파동이 완성되면 뭐라고요? 그 다음 나오는 파동은 에이비씨 조정이 나올 것이고, 이 에이비씨 조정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또 매수에 대한 전략을 취해 나가면 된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지만 이런 것들을 모르고 가시는 분들이 그냥 올라갈 때 따라서 매수했다가 물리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저번 상승 파동에서도 제가 우리 고점에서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던 이유도 다섯 번째 고점 파동이 파운팅이 초보자가 보더라도 너무나 쉽게 나왔고, 또 주가의 가격은 상승이 나왔지만 오히려 매수 관점에 대한 상대 강도 지수에 대한 매수 심리가 약해지는 구간, 주가는 상승이 나왔는데 매수 심리가 약해지면 뭡니까? 이것 또한 하락에 대한 divergence가 나왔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것들이 또 이런 에이비씨 조정을 만들고 추세를 전환시킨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계속 추적 관찰해 나가면서 함께 같이 만들어 가야겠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꼭, 어, 확인하시길 바라겠고, 앞으로 저희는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면서 타점을 잡아 나갈 거고, 이 실시간 장중 나오는 타점은 제가 새벽 시간에도 언제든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소통하면서 진행해 나갈 거니까요. 어, 아이온큐 저희 구독자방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아이온큐라고 아이온큐라고 저에게 문자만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참여가 가능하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좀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아이온큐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도 함께 조금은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다. 제가 이렇게 알에스아이나 추세 혹은 엘리엇 파동 관점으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어, 이런 타점들을 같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근데 이게 내용이 좀 어렵다고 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기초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했고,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공부를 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한 가지 더 이야기 제가 드릴게요. 제 영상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는데요. 이 설문지 링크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다른 종목으로 좀 물려있거나 내가 지금 현재 손실을 크게 보고 있다, 이걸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종목들이 있으면 뭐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세요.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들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가면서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함께 같이 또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나가면서 이런 도움들 꼭 받아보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어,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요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서도 이런 타점들을 잘 잡아나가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고 또 어떻게 매도를 하고 앞으로 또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이끌어가야 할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온큐 여러분들, 어, 구독자방 많이 참여하세요. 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